We are always teaching. 우리는 항상 가르친다. Our children. 우리 아이들을 something. 아이들에게 뭔가를. 얘가 사형식으로 쓰인 거예요. 너무 이상해하지 말고 가르쳐 주다. 목적어를 목적어에게 목적어를. 얘가 간접 목적어겠지. 얘가 직접 목적어고요. By our word, 우리의 말에 의해서, 그리고 our actions, 우리의 행동들에 의해서 뭔가를 알려준대요. 가르친대. They learn, 그들은 배운다. 아이들이겠지. From seeing, 보는 것으로부터 배운다. 이 주제 같아 이거. They learn from hearing. 요 두 개가 주제. They learn from hearing. 그들은 배운다. 듣는 거로부터. 그리고 overhearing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너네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뭐 벽이 있어요. 사람이야. 여기 누가 이렇게 막 떠들고 있어. 사람들이 막 이렇게 많아. 막 여기서 떠들고 있어. 우연히 들은 거. 지나가듯이 들은 거. 그게 overhearing이에요. 우연히 듣다. 그러니까 우연히 듣는 거로부터 배운다. 이런 씨. Children, 아이들은 share, 공유한대. The value, 가치를 공유한대. Of their parent, 그들 부모님의 가치관이죠. 부모들의 가치관을 공유한다. About the most important things, 가장 중요한 것에 관한 부모님의 가치관을 공유한다. In life, 삶에서. Our priorities, 우리의 우선순위, 그리고 principles, 원칙들이죠. And our examples of good behavior. 다 끊어야겠다. 이거, 이거, 좋은 행동에 대한 예시들. 이런 것들은 can teach, 가르칠 수 있다. Our children, 우리 아이들을 to take high road. 얘는 좋은 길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high road. 수준 높은 길. 뭐 좋은 길. 좋은 길을 선택하도록 가르칠 수 있대요. When other road, 다른 길들이 look tempting, 유혹이 되는 것처럼 보일 때, 유혹되는 거로 보일 때, 그 유혹적으로 보일 때, 유혹적으로 보일 때 더 높은 수준의 길을 선택하도록 가르치는 거죠. 여기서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 이 teach 다음에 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도록 가르치다. 이 지금 본문에서 teach 쓰임 지금 두 개가 나왔어 벌써. 첫 번째 문장에서 4형식이었죠. 얘는 약간 5형식처럼 쓰였죠. 6번 Remember, 기억해라. That children do not learn. 아이들이 배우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라. 명심해라. 뭘 배우냐면 얘죠. value. 가치관들을 배우지 않는다는 걸 명심해라.
뒤에 that이 나온 거는 요 가치관 꾸며주는 것 같네. Make up, 구성하는 거지. Strong character, 강한 성격을, 인격을 구성하는 가치관을 배우지 않는다는 걸 명심하래. Simply by, 단순하게 뒤에 하는 거에 의해서. Being told, 듣는 거죠. About them, 그것들에 관해서. 여기선 가치관인 것 같은데, 그죠? 가치관에 관해서 단순히 듣는 것에 의해서 강한 성격이 형성된다겠죠. 형성되는 강한 성격을 뭐 만들어내는 그런 가치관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 예를 들어서 아픈 사람이 있으면 도와줘야 된다. 이게 하나의 가치관이라고 생각을 해봐. 근데 이게 너네가 그냥 흘려 들을 수 있잖아. 그지? 흘려 들을 수 있다고. 야, 아픈 사람 있으면 도와줘야 돼. 이러면 너네가 흘려 들을 수 있잖아. 근데 여기서 말하는 make up strong character는 뭐냐면 자기 성격으로 고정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냥 흘려 들은 게 아니라고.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나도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된 거야, 얘는. 좀 그렇게 표현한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게 좀 강하게 자기 인격이 될 정도로 이런 가치관이 되는 게 그냥 듣기만 해선 되는 게 아니라고요. 그 얘기하는 거야, 지금. They learn, 그들은 배운다. 아이들이겠지. 아이들은 배운다. By seeing the people. 사람들을 봄으로써 배운대요. Around them. 그들 주변에, 부모죠. 그들 주변의 사람들을 봄으로써 배운대. 자, 그들의 주변 사람들인데 얘가 요거를 이렇게 꾸며주는 거고요. 그들 주변의 사람들. 사람들을 그냥 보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요거 하는 걸 보는 거네. 그죠? Uphold는 뭐냐면 여기서는 좀 지키다야. 내가 가치관을 그걸 지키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을 보는데 사람들이, 그들 주변 사람들이 행동하고 지키려고 하고, 뭐 고수하다 이런 표현 있잖아. 지키려고 하는 걸, 그러니까 지키는 걸 봄으로써 배운대요. Those values, 그런 가치를. 아픈 사람 있으면은 도와줘야 돼 이렇게 말로 떠드는 게 아니라 진짜 아픈 사람이 있는데 부모님이 그걸 도와주네. 그럼 너네 그걸 보고 아, 도와줘야 되는구나. 뭐 자기 거 된다고 그 얘기하는 거야. In their daily life, 그들의 일상에서. Therefore, 그러므로 show your child, 너의 아이에게 보여주래. Good examples, 좋은 예들을 보여주래. Of life, 삶의 좋은 예들이죠. By your action, 너의 행동에 의해서. 뭔가 내가 느끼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은데. In our daily lives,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we can show, 우리는 보여줄 수 있다. 우리 아이들에게. That, 이게 직접 목적어예요. 이게 간접 목적어고.
We respect others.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존중한다라는 걸 보여줄 수가 있대요. 예를 들어서 운전하는데, 내 얘기야. 운전하는데 누가 팍 껴들어서 쌍욕이 나와. 그러면 어떻겠어, 애들이? 아, 저런 상황에서는 욕하는 거구나. 이걸 배우겠죠. 근데 만약에 누가 진짜 엄청 되게 무례하게 껴들었어. 근데 내가 그냥 브레이크만 밟고 미안해, 이 사람이 급한 일이 있나 봐. 뭐 이렇게 반응을 했다 쳐봐. 불가능한데 아무튼 그렇게 했다 쳐봐. 그러면 애기가 아, 우리 아빠는 난 그러지 않아. 나는 쌍욕해요. 아무튼 우리 아빠는 아, 저렇게 배려하는구나. 이걸 배운다고. 그 얘기야 이게. 아, 이거 되게 반성하게 되네 예병. We can show. 자, 우리는 보여줄 수 있어요. Them 아이들에게 our compassion 연민이죠. 동정 이런 거. And concern 그리고 걱정 이런 걸 보여줄 수가 있대. When others are suffering 다른 사람이 고통받고 있을 때. And 그리고 our own self discipline. 자, 첫 번째는 이거를 보여줄 수 있었고요. 두 번째는 concern 보여줄 수 있었죠. 그리고 세 번째 our own self discipline 자기 절제예요. 자기 절제. 이게 3번 courage 용기, honesty 정직한 as we make difficult decision. 우리가 어려운 결정을 할 때죠. 어려운 결정을 할 때 정직함. 예를 들면 아, 이게 상황이 너네가 바로바로 안 떠올 것 같아 자꾸 내 얘기를 하는 것 같아. 떠올라요? 어려운 결정할 때 정직함이 왜 필요해? 이상하지 않아? 안 이상하구나. 이상할 것 같은데 너네. 내가 이거 준비하면서 이거는 얘네가 좀 예를 들면 누가 봐도 쓰레기를 버리는 데야. 근데 마침 우리 차에 쓰레기가 있네. 딱 내렸는데 버리는 데가 있어. 근데 불법이야. 근데 불법과 합법과 그 애매한 사이야. 버려도 될 것 같아. 어려운 결정이죠. 나는 버려 보통. <laughs> 나는 그렇게 착하지 않아. 나 보통 버려요. 버리는데 그 어려운 결정인데 거기서 내가 만약 <laughs> 아씨 정직하다면 안 버리겠죠. 잘못된 행동이니까. 앞으로 안 그러려고 노력을 해. 쉽지 않아. 너네는.